해외여행 가서 실업급여 받은 사람들 무더기 적발. 그 숫자가 무려 111명이래요. 금액으로 따지면 1억 8천만 원이 넘는 돈을 나라에서 다시 걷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같은 회사에서 20번 넘게 퇴사했다가 다시 들어가면서 실업급여만 1억 넘게 받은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실업급여 받을 때 이 세 가지는 진짜 조심해야 된다. 괜히 모르고 했다가 나중에 받았던 돈을 다 토해낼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에 실업급여를 환수해 가는지 철수 아저씨 이야기로 쉽게 설명드릴게요. 철수 아저씨가 한창 실업급여를 받던 때였어요. 현장도 잠깐 쉬고 해서 가족이랑 여행 좀 가볼까 했죠. 며칠만 다녀오면 괜찮겠지? 하고 떠나는데요. 실업 인정은 아들이 대신 로그인해서 해줬어요. 근데 문제는 요즘 고용노동부가 출입국 기록이랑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해외에 나가 있었던 게 바로 뜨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부정수급으로 걸렸어요. 받았던 돈을 전액 반환하고 최대 5배까지 추가로 물 수도 있어요. 게다가 3년 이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 벌금형까지 가능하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여행이나 가족 방문 계획이 있으시면은 꼭 고용센터에 먼저 이야기하세요. 아, 며칠쯤은 괜찮겠지. 이 말이 정말 큰 화근이 됩니다. 두 번째는 형식적으로 구직활동을 하는 경우인데요. 요즘 고용노동부 통계를 보면은 부실구직활동 적발이 폭발적으로 늘었어요. 2022년에는 1000건 정도였는데 2025년 상반기에는 무려 5만 2천 건이 넘었다고 합니다. 워크넷에서 몇 번 클릭하고 이력서 한번 제출하면 되겠지? 이런 분들 많죠. 근데 이제는 다 확인해요. 고용센터에서 실제 지원 이메일, 면접 문자, 캡처 자료까지 요구해요. 그러니까 지원할 때는 지원하면 캡처해두고 면접 연락도 저장해 두셔야 돼요. 나중에 실업 인정 받을 때 증빙으로 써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같은 회사에서 퇴사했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 반복하는 경우예요. 이번 때까지만 일하고 다음 달엔 실업급여 받고 다시 들어오자. 이런 식으로 회사랑 짜서 움직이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실제로 2019년에 이런 사람들 9,000명 정도였는데 2024년엔 22,000명이 넘었대요. 2배 이상 늘어난 거죠. 어떤 사람은 같은 회사에서만 21번 퇴사, 재입사를 반복해서 총 1억을 넘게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 다 환수 조치 들어가고 형사처벌 대상됩니다. 실업급여는 잠시 쉬는 사람을 위한 제도지 계속 쉬고 싶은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정리하면 이거예요. 첫 번째, 해외 나가서 대신 실업 인정시키는 거 안 됩니다. 두 번째, 구직활동 형식적으로 하지 말기. 세 번째, 같은 회사에서 반복적으로 퇴사 재입사 하지 않기. 실업급여는 쉬는 동안 숨 쉴 수 있게 나라에서 도와주는 제도예요. 그걸 악용하면 진짜 필요한 사람에게 피해가 갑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내가 실업급여 받을 자격이 되나? 헷갈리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구글폼 링크 남겨놨으니까 거기서 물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